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리스도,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육체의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주님, 오늘 이 시간 이제 저희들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의 붙들림을 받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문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생명의 씨앗이 우리 가운데 심기고 그 말씀이 심기어서 거룩한 성령의 열매 맺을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붙드시고 오늘 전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 하나 될 수 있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서로 섬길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육체의 남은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라는 제목입니다. 이거 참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어떻게 살아야 하나라고 질문하게 되는 부분들인데 오늘 그 음, 질문에 대한 부분을 이제 성경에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으로 어, 살펴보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그릇 보여드리면서 오늘 또 그릇이 있네요. 어르신들 저기 어, 성도님들 생각나시죠? 제가 이거 그릇 보여드리면서 어, 우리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처럼 높아질 수 있어 라는 죄를 에덴 동산에 지어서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뚝 떨어져서 세상으로, 육의 세상으로 떨어졌는데 육의 세상으로 떨어진 건 깽그라 하고 깨지는 우리의 모습인데 그걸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붙이셔서 이제 유지하고 계시다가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이 붙여서 이 틈새가 난 대로 죄가 또 다 이, 이, 이 틈새 자체가 죄인데 그 죄, 죄라는 사이사이로 자꾸 죽음이라는 사망이, 사탄이라는 세력들이 자꾸 우리를 들어와서 자기가 주인인 척 하려고 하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새 그릇으로, 질그릇으로, 하나님께서 빚으신 생명의 그릇으로 다시 태어나게 하셨다는 이야기를 우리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 은혜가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의 은혜고 십자가에서 다시 살리신 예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우리가 십자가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제? 어, 어, 언제, 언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어요, 여러분? 되게 응애 하고 태어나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진 않잖아요. 어느 순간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순간이 있죠. 그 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 제가 평생 주님의 어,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나의 육을 죽이고 이제 거룩한 성령 안에서 살아가기 원합니다라고 결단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이 있는데, 그게 사람마다 다 틀리더라고요. 언제 만나셨어요? 다 마음에 나는 언제 만났다라는 거 있으시죠? 그때, 그때 이렇게 만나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십자가에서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응애 하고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는 거예요. 응애 하고 태어나는 건데, 응애 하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성장할 시간들이 필요하잖아요. 왜냐, 왜냐하면 어린, 어린아이들은 어, 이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어렸을 때는 먹고 자고만 하더라고요. 애기 낳아서 키워보니까 제가 아마 부모가 되지 않으면, 않으면 잘 몰랐을 일인데, 애기를 낳고 보니 얘는 맨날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응애 하고 울어서 뭐 똥 쌌다고 알려주거나 뭐 그런 거밖에 안 해요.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뭐 이런 거, 먹고 자고 싸고만 잘하면 성장하더라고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다시 하나님께서 새로 태어난 새, 새 창조주, 창조물, 그 다음에 어린아이로 태어나면 그때는 하나님이 먹고 자고 싸고를 하게 하세요. 그냥 되게 복잡하지 않고 쉽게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아, 예수님 감, 하나님 감사해요 하면 또 쑥 성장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면 또 쑥 성장하게 하시고, 이런 되게 단순한 어린아이에게 나타나는 먹고 자고 싸고와 같은 그런 본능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성장하게 돼요. 믿음도 똑같이 그래요. 그런데 그러니까 어, 뭐냐면, 야, 나 이제 오늘부터 교회 나가기로 했어. 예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하기로 했어. 여러분, 내가 그랬어. 그렇게 딱 믿음으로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고 우리 삶이 백팔십 도로 바뀌던가요? 갑자기 내가 살고 있던 집이 이십 평인데 오십 평으로 바뀌나요? 갑자기 내가 이렇게 생겼었는데 저렇게 생기게 바뀌나요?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확 바뀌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누가 바뀌냐면 내가 바뀌더라고요.
나, 이, 이 주변의 모든 건 하나도 안 바뀌는데 내 안에 있는 영이 바뀌더라고요. 영이 어린아이로 다시 거듭 태어나서 이제 응애하고 하면서 이제 응애하고 태어난 우리의 영은 누구랑 이제 연결되어 있냐면 그 전에 연결되어 있지 않던 하나님과 이렇게 연결된 어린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하고 주님 이제부터 믿음의 생활, 하나님을 믿는 생활을 시작하겠어요 했다고 우리가 쑥 하고 성장하지 않아요. 그 말은 뭐냐면 애기들이 태어나서 먹고 자고 싸고를 몇 년 해야지 이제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고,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다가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다가 막 쓰러지고 넘어지고 까지고 하다가 이제 좀 달리기 시작하고, 달리기 시작하면 어느샌가 이렇게 키가 쑥 커져 있고. 그리고 여러분 어떠세요? 아이들 다 키워보셨죠? 아이들이 키워보면 어렸을 때 음, 아파요. 열이 나고 어, 뭐 편도가 붓고 잠을 못 자고 염증, 장에 염증이 생겨서 밥도 못 먹고 막 토하고. 그런데 아이들이 그 과정을 거치면 어떻게 되냐면 쑥 성장하더라고요. 그 전에 걷기 못하던 아이들이 한 번 쭉 아프고 나선 어, 걷기 시작해요. 어, 그 전에 음, 말하지 못하던 아이들이 한 번 쭉 이렇게 아프고 나면 또 쑥 성장해요. 그거 동의하시죠? 어머니들 다 동의하시죠? 아버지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아이들은 아프고 나면 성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우리 아이가 아프구나. 클라 그러는구나. 이제 클려고 성장하려고 그러는구나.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그렇게 성장하려고 클려고 아플 때가 있어요. 그 아플 때가 주님이 주신 고난이에요. 왜 아프냐 하면 성장케 하시려고. 왜냐하면 우리가 십자가에서 응애하고 태어났다고 계속 애기로 있을 순 없잖아요. 아프더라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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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해야 결국은 어른이 되는 거잖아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잖아요. 그 과정 중에는 잘 걷지도 못하면서 뛴다 그러다가 무릎 까지기도 하고, 자전거 잘 못하지만 자전거 탄다고 막 돌아다니다가 나무도 쿵하고 부딪히기도 하고, 친구랑 공놀이하고 놀다가 여기도 까져서 오고, 그런 게 어린아이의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십자가에서 다시 태어난다면 우리에게 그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있어요. 하나님 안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깨지기도 하고, 하나님, 어, 하나님 속상해하고 울기도 하고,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거칠 때 한 단계 한 단계. 왜냐하면 아이가 오늘 태어났어, 한 살이야. 그런데 내일 갑자기 열 살이 되진 않잖아요. 우리, 우리 시간은 그렇게 점핑해서 이렇게 갑자기 쑥 성장하진 않거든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신앙도 단계를 거치면서 어린아이와 어린아이가 성장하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신앙도 그렇게 쑥 쑥 쑥 쑥 성장하시는데, 오늘 찬양에 뭐라고 얘기하셨냐, 말씀 찬양 가사 중에 뭐가 있었냐면 우리가 길을 잃고 있을 때도 주님께서 우리를 따라와서 우리를 보혈로 덮으시고 구원하신다고 하셨어요. 내가 헤매고 있어도, 내가 어린아이여서 길을 몰라서 막 헤매고 있어도 부모들은 꼭 찾아와서 아이고 여기 있었어? 아이고 위험해 하고 안아주잖아요. 하나님이 바로 우리에게 그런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디서 방황하든 내가 뭘 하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시면서 나의 자녀, 나의 사랑하는 딸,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억하시면서 우리를 늘 품에 안아주시고 등 뒤에 계셔서 우리가 안 보일 때가 있, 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 나 등 뒤에 쫓아오시면서 넘어지나 안 넘어지나. 우리 아이들 아장아장 걷기 시작할 때 그렇잖아요. 잡아주진 않고, 왜냐하면 걸을 줄 알아야 되니까 계속 앉아있을 수는 없으니까 성장하길 바라면서 넘어질까 안 넘어질까, 넘어지면 내가 일으켜줘야 되나 하면서 뒤에 어, 엄마가 이렇게 쫓아가잖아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고 언제라도 잡아주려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며 우리를 기억하시는 아버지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어요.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뭐를 입으라? 아, 뭐를 삼으라? 갑옷을 삼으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왜 지셨을까요? 죄를 죽이기 위해서, 죽음을 죽이기 위해서. 왜 죄를 죽여야 할까요? 왜 죽음을 죽여야? 왜 죄가, 왜 죽음이 우리에게 이른 걸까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의 삯인 사망이 우리에게 이르렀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죄도 없애고 사망도, 죄의 삯인 사망도 없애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또 뭐냐면, 아, 제가 잠깐 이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 아브라함 기억하시죠? 아브라함의 아들이 누구죠? 이삭이죠. 아브라함의 아, 아들 이삭은 백 세에 얻은 아들이에요. 제가 한번 설교 드린, 설교 말씀드린 적 있죠. 사라, 사라랑 아브라함이 절대로 아기가 생길 수 없는 상황에서 이삭을 주셨어요. 약속으로 주신 아들. 그런데 그 아들을 어느 날 하나님께서 바쳐 이러시는 거예요. 뭐로 바쳐? 번제. 번제가 어떻게 하는 건데요? 번제는 동물을, 동물을 경, 동물의 경우 죄를 대신하게 해서 각을 떠요. 잘라. 다리, 아, 다리, 팔, 뭐 가슴, 이렇게 머리 다 잘라서 각, 칼로 각을 떠서 피를 빼고 기름을 제거한 후에 불에 태우는 게 번제 화제예요. 그런데 아들을 하나님께서 백 세에 주셨는데 이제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순종했어요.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걸 보면 왜 순종했을까요? 왜 순종했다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걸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항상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궁금했어요. 아니 도대체 그럴 수 있을까? 아들, 그리고 이랬을 것 같아요. 하나님, 그러면 차라리 주시지 말든가요. 하나님, 백세에 주셔서는 이제는 뭐 다시 또 바치라고 그러세요. 이렇게 원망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브라함은 잠잠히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리고 백세에 얻은 그 귀한 아들을 번제로 드리려고, 그냥 죽여도 아니야, 번제로 드리래요. 불에 태워서 그 제물로 삼기 위해서 데리고 갔어요. 아브라함은 무엇을 기억하고 있었을까요? 어떤 믿음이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리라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을 거라고 아브라함은 생각했을 거야. 그런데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아브라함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살리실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멈추시게 하시면 멈출 거지만 하나님께서 멈추시게 하지 않으시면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드렸을 거예요. 왜? 하, 아브라함은 그런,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살리실 수 있는 분이다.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하나님께서 칭찬하신 거예요. 내가 너를 살릴 수 있어. 그 믿음을 아브라함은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삭을 드려도 이삭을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야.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면 돼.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십자가에, 십자가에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얘들아 봐봐. 하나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합니다 하셨잖아요. 그건 무슨 말씀이냐면 아버지는 능히 살리실 수 있는 분이시니까 내가 살리실 수 있는 아버지 손에 나의 영혼을 부탁합니다. 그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아버지 살려주실 줄 믿어요. 살려주세요 하는 거예요. 십자가는 바로 그거예요. 십자가의 고난은 바로 그거예요. 바로 죽게 내버려 두셔도 아버지가 살려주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아버지 하나님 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버려두신 것 같지만 어떻게 하셨어요? 죽이셨죠. 그대로 죽게 하셨어요. 물론 아브라함의 이삭은 살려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죽게 하셨어요. 왜냐하면 죽지 않으면 우리들을, 우리들의 죄가, 죄의 대가인 사망이 죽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는 본인의 죽음으로 죽음을 죽게 하신 거예요. 그러고 어떻게 하셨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리셨어요. 여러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죽고 살아난 걸 믿으십니까?
그 믿으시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정말 이르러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성령께서 여러, 여러분 가운데 그 믿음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기 때문에 같은 마음, 아, 나는 죽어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거야. 내가 죽는 건 죄고 다시 살아나는 건 거룩한 영이야 라고 생각하면 그것, 그것이 우리의 갑옷을 삼게 하신대요. 여러분, 전쟁에 나가죠? 자, 너 하고 공격하는 건 칼이죠. 자, 우리를 보호해 주는 건 뭘까요? 우리를 보호해 주는 건 갑옷이고요, 방패예요. 그런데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도 그리스도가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것처럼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너희들이 그 마음에 함께하면 그것이 너희의 갑옷이 될 거야. 육체를 죽이는 그 고난 가운데 너희가 참여하면 그것이 너희를 보호하는 갑옷이 될 거야. 뭐로부터? 생, 어, 어두움으로부터. 그리고 이 안에 들어와 있는 성령의 생명을 우리가 그 보호하신 가운데 보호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어, 오늘 말씀해 보면 이는 왜 그렇게 하라고 하시냐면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여러분, 우리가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이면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죄를 그쳤다. 너희들은 죄를 그친 자이야. 여러, 여러분 믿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죄를 그치신 분이에요. 어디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여러분은 죄를 그치신 분이에요. 우리는 왜 죄를 그쳐야 할까요? 우리는 왜 죄를 그쳐야 하나요? 나 좀 편하고 싶고, 나 좀 육을 쫓고 싶고, 아, 나 오늘 기도하는 것보다 좀 한숨 자고 싶고, 교회 와서 봉사하는 것보다 딴 거 하고 싶은데, 우리는 왜 그렇게 내가 편하고 싶은 우리의 육, 아, 하나님의 영광보다 나를 쫓기 위한 그 육을 왜 죽여야 할까요? 내 안에 욕심, 더 가고 싶은 거, 막 탐욕, 이거 왜 죽여야 할까요? 왜냐하면 그것이 죄를 따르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우리가 십자가를 보면서 저 십자가가 그냥 예수님의 십자가야, 나랑은 상관없는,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진 자가 아니에요. 십자가를 바라보며 저 십자가는 예수님이 나 대신 지신 십자가야. 내가 저곳에 달려있고 내가 저곳에 달려야 해. 이미 나는 저곳에 달렸어 라고 생각하고 믿는 사람이 바로 믿음으로 갑옷을 입은 자이며 죄를 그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릇 얘기했죠? 그릇으로 새로 태어난, 하나님이 빚으신 새로운 그릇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갑옷을 입은 자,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은 자, 그리고 죄를 그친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죄를 그치지 않으면 하나님의 우리 가운데 오실 수가 없어요.
내가 자꾸만 죄를 쫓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모든 걸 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죄를 없애시고 태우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백 퍼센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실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도 우리는 죄를 짓잖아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우리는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아야 한대. 그런데 육의 욕심이 자꾸 생기죠. 발이 자꾸 더러워져요. 자꾸 죄를 쫓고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자꾸 생겨요. 하나님 없어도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 교만한 마음이 생겨요. 그게 정욕이거든요. 그게 육신의 마음이고 주님께서 어, 태우신 육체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육체의 고난에 참여할 때 여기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아야 한대요, 여러분. 제가 올해로 나이가 마흔일곱이 됐어요. 아, 참 세월은 빠른 것 같아요. 사십 대가 되어보니 물론 여기 요양원 어르신들도 계시고 저희 부모님도 계시고 <laughs> 이제 연세가 막 육십 대, 칠십 대 막 되셨지만 저도 사십 대 이제 좀 있으면 오십 대가 되네요. 이게 오, 언제 삼십 대였는 것 같은데 벌써 막 오십 대가 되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남은 때가 있잖아요. 제가 사, 사십칠 세, 마흔일곱이 됐다 해도 여러분보다 더 짧은 시기, 시간이 내게 남아있을 수도 있고요. 어르신들이 연세가 많으시다 해도 여러분들에게 허락된 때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만 아시는데 우리가 그 남은 그 때를, 그 때를, 육체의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각자 주님을 만난 때는 다 틀린데 이제 남아있는 그 때를, 저도 남아있는 이 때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되게 늘 궁금했는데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살아, 뜻을 따라 살아라. 그것이 너희가 남아있는 때를 살아가는 방법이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삼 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라고 가르쳐줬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으로 살려면 하나님의 뜻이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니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의 거룩함이라. 우리의 거룩함 때문에 예수님께서 거룩하지 못한 죄를 모두 태우셨어요. 그래서 같은 마음으로 우리는 육체의 고난에 참여할 때 바로 갑옷으로 우리의 보호하심을 어, 느끼고 어, 또 믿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잠깐만, 제가 오늘 베드, 어, 저기 본문 말씀이 두 개인데 제가 오늘 한 개 말씀만 여러분과 나누었거든요. 잠시만요. 그런 이유가 있는데요. 잠깐. 그러면 구체적으로 아니 도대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를 우리가 바라, 알 수 있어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화면을 공유해 드릴게요. 자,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만물의, 우리 함께 소리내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뭐하라? 기도하라. 여러분, 기도하라 그러세요. 아, 제, 죄송합니다. 저, 넘겨줬네. 잠시만요. 아이고, 공유 중지, 죄송합니다. 제가 요거를 너무 중요해서 제가 이거를 어, 이 딱딱 동그라미 치면서 해드리려고 그랬더니 이게 잘 안 되네요. 자, 여기 보면 어떻게 하라고 기도하냐면 근신하여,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기억하세요. 기도예요. 기도. 첫 번째 일 번 기도하라. 어찌, 어떻게 기도하라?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 다음에 두, 어, 팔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뭐, 어, 네, 뭐라고 돼 있냐면 서로 어떻게 하라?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고 하세요. 여러분 첫 번째는 뭐였어요? 근신하여 기도하라. 네, 기도였어요. 두 번째는 뭐였어요? 사랑하라. 왜냐하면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기 때문에 죄를 덮어주는 목적으로 서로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하라고 하세요. 그냥 맹숭맹숭 그냥 미지근하게 사랑하는 게 아니라 뜨겁게, 여러분 뜨겁게 중요해요. 뜨겁게 사랑하셔야 돼요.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하나, 사랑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구 절입니다. 시작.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어떻게 하라고 그러세요?
네, 대접하래요. 서로 대접하래요. 대접. 서로 대접하는데 뭐라고 생각하냐면 원망 없이. 왜 원망이 생기는지 아세요? 아, 저 사람 내가 이거 어? 내가 이거 열 개 줬는데 나한테 다섯 개밖에 안 줬어. 아, 내가 이거 다 줬는데 나한테 아무것도 안 줬어. 우리가 뭔가 기대하고 대접을 하게 되면 원망이 생겨요. 그러니까 나한테 아예 돌아올 거 생각하지 말고 서로 대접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대접하라. 자, 첫 번째 뭐였죠? 기도. 두 번째 뭐였죠? 서로 사랑하라. 뜨거! 뜨겁게 사랑하셔야 돼요. 뜨겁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였죠? 대접하라. 그 다음에 십 절 시작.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서로 뭐하라? 서로 봉사하래요, 여러분. 서로 봉사하라. 봉사하되 하나님의 청지기처럼 너희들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청지기, 하나님의 청지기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해서 양을 먹이고 양을 치는 사람이에요. 그런 걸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께 인도하는 증인이 되라는 말씀이시죠. 자, 다시 한번 첫 번째는 뭐였죠? 기도하라. 근신하고 기도하라. 두 번째는 뜨겁게 사, 서로 사랑하라. 세 번째는 뭐였죠? 대접하라. 어떻게? 원망 없이 하라. 너 뭐 돌아올 거 생각하지 말고. 네 번째는 뭐였죠? 네, 네, 봉사입니다. 자, 잘 기억하시고 우리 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힘으로 하래요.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하나님 저 그거 못해요. 하나님 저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 저 말도 못하고요. 하나님 저 힘도 없어요. 근데 뭐라고 말하냐고 하시면, 야, 너 말 말고 내 말로 해. 야, 네 힘 말고 내 힘으로 해. 내가 너한테 다 주고, 내가 성령을 통해서 너희가 할 말을 주고, 내가 너희가 너희가 할 수 있도록 힘을 주는데 너 왜 자꾸 너한테 네 능력이 없다고 핑계. 어, 저 그런 적 있는데. <laughs> 자, 회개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십일 절. 자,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에 드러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 오늘 이 말씀에 맨 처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 만물의 만물의 마지막이 가, 가까이 왔으니. 여러분, 종말은 계속 계속 우리가 믿은 이후부터 종말은 계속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근신하여 늘 기도하고 또 뭐죠? 네, 그 다음에 뜨겁게 사랑하고 그 다음에 뭐죠? 대접하기를, 야, 쟤가 나한테 내가 열 개 주면 다섯 개 돌아올 거야 라고 생각 기대하지 말고 원망 없이 하고, 그 다음에 각 은사를 받은 대로 서로 봉사하라. 하나님의 힘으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힘으로 봉사하시고 사랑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해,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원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어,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자들에게 살아가라 하시는 말씀이니까 이 말씀을 쫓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 우리에게 남겨주신 육체의 때를 거룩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 순종하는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뜻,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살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대접하게 하시고 봉사하게 하시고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힘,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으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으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청지기가 되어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와보라 이끌어서 그들을 음, 치고 그들을 먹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양식으로 먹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들의 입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의 중심을 변화시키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